2021년 8월 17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정부가 조만간 모든 국민에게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최근 달라스 카운티의 코로나19 취약성 지수가 무려 600%나 상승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스크 의무 착용을 임시로 금지한 주 대법원의 결정에도 달라스 교육구를 포함한 일부 지방자치단체들은 이를 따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텍사스주가 코로나19 사망자 시신을 안치하기 위해 연방재난관리청에 냉동 트레일러 5대를 요청했습니다. 정부가 조만간 모든 국민에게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어제 뉴욕타임스는 조 바이든 행정부가 대다수 국민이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8개월 뒤 부스터샷을 맞아야 한다는 권고를 이르면 이번 주 내로 내놓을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3차 접종에 사용되는 백신은 본인이 처음에 맞았던 백신을 똑같이 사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 최우선 접종 대상은 요양시설 거주자와 의료진이 될 전망입니다. AP통신 역시 곧 모든 국민에게 3차 접종이 권고될 예정이라면서 식품의약국 FDA의 승인이 나면 광범위한 접종이 시작될 거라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달라스 카운티의 코로나19 취약성 지수가 무려 600%나 상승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중에서도 코로나19 감염에 가장 많이 노출된 지역은 경제적으로도 가장 취약한 곳인 우편번호 75528 지역과 75243 지역입니다. 이 두 곳과 함께 달라스 카운티에서 가장 빈곤한 10개 구역에 속하는 우편번호 75211 지역도 코로나19 취약성 지수가 올라 14.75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6월부터 7월까지 파크랜드 병원의 임상혁신센터가 진행했습니다. 이보다 앞선 지난 4월과 5월 조사에선 코로나19 취약성이 40% 하락해 비교적 긍정적이었습니다. 마스크 의무 착용을 임시 금지한 주 대법원의 결정에도 달라스 교육구를 포함한 일부 지방자치단체들은 이를 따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달라스 카운티 교육구는 마스크 의무 착용 조치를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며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도록 내버려두고 학생들이 마스크 없이 등교하는 위험을 감수할 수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이어 법원의 최종 결정이 나와 교육구의 의무 조치가 무효화될 때까진 학생과 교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계속 이런 방침을 유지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외 베어 카운티도 주 대법원 결정과 상관없이 공립학교와 공공시설에서 마스크 착용 명령을 유지할 것이라고 했고 샌안토니오시도 시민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계속 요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텍사스주가 코로나19 사망자 시신을 안치하기 위해 연방재난관리청에 냉동 트레일러 5대를 요청했습니다. NBC 방송은 어제 FEMA가 시체 안치용 트레일러를 필요한 때에 샌안토니오로 보낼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덕 러브데이 주 보건부 대변인은 MBC와의 인터뷰에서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다는 자료가 나타난 후 관리들이 이달 초 트레일러를 주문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예비 차원에서 주문한 것이라며 아직 어떤 지역에서도 트레일러를 요청하지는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텍사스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일주일 동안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은 지난 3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카자흐스탄의 카심 조마르트 토카예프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정상회담을 갖고 양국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확대해가기로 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한국 동포 한 명과 대사 및 대사관 직원들이 오늘 아프간 수도 카불을 떠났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을 완전히 장악한 이슬람 무장조직 탈리반이 전국에 사면령을 내리는 등 새 정부 출범을 위한 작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의 아프가니스탄 재장악 이후 난민 위기가 재현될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8월 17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의 소피아 싱이었습니다.